연꽃 그 자체가 여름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연꽃은 꽃 중에 여왕꽃인 것 같아요.
저희 유등연지는요, 예전에는 신라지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조선 초 이곳에 최자손이라는 분이 사시게 됐는데 그분이 신라지를 조금 더 넓혀가지고 거기다 연꽃을 심어 두셨다고 해요. 무원 이옥 선생님께서 최자손님의 따님과 결혼을 하시게 됩니다. 결혼을 하시고 이곳에 들어오셔서 여기 이 신라지 연못이 너무 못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곳을 좀 더 넓히고 이곳에 연꽃을 더욱더 많이 심게 되시죠. 그리고 연꽃을 심고 나서 여기를 유등연지라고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전체 넓이는요, 2만 한 1000평 정도 되고요. 둘레가 한 700m 정도 됩니다. 보통 7월 말이나 8월 초 그때 만개를 합니다. 그때 와서 보시면은요, 정말 너무 아름답거든요. 반복이라는 행사가 있습니다. 자, 그 행사는요, 뭔가 하면요, 정말 조선시대에는 여자들이 마음대로 이렇게 집 밖으로 외출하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8월 달에 한가위 날이 지나고 그 다음 날 바로 이곳에 있는 며느님들 그리고 고생이신 문중의 따님들께서 하루에 반낮을 딱 이곳 군자정에서 모여서 만남을 가지는 거예요. 반복이 행사를 할 때쯤이면요, 이 근처에는 지금으로 하면 풍물시장 정도 되겠지요. 뭐 그런 시장도 들어서고 해서 굉장히 큰 행사였다고 해요.
기분 너무 좋아요. 행복합니다. 연꽃이 보니까 내가 젊어진 꽃처럼 예뻐졌다는 그 기분이 드네요.
저희들이 연꽃 아니에요?
색깔이나 또 예쁘잖아요. 그리고 꽃잎 자체가 연꽃에 뭐 물 같은 거 흐르면 이 흘러내리듯이 머무르지 않고 집착하지 않고 이런 흘러내린다 하는 이런 뜻도 좋고, 그래서 연꽃 보러 왔죠.
분홍색 환한 빛이 그 더위를 조금 식혀주는 것 같고 그 꽃에 마음이 동화되는 것 같습니다.
군자정은 모은공 육자 할아버지가 갑자 사오시 자기 부모도 참사당했고 형제들 다 참사당했고 자기는 오직 그분 한 분만 살았지 다 세상을 떠났거든요. 그걸 회포하기 위해서 글도 읽고 그리고 후학을 가르치기 위해서 그 후학들이 이제 시도 설고 지금부터 한 130년 전에 그 모은 할아버지의 숭배를 위해서 강학계를 모았습니다. 공손천보지향 공자 1인 계유불신신하오니.
안심 연꽃단지로도 불리고 있는 이곳은 금호강을 끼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연꽃단지입니다. 여기는 가남지 코스랑 점새늪 코스, 그리고 안심 습지 코스, 그리고 천천히 둘레길 총 4개의 산책로가 구성되어 있고요. 그 길이는 13km에 달합니다. 사계절 모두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지만 연꽃이 피기 시작하는 7월부터 8월까지가 특히 볼만한 곳입니다.
탁 트인 데서 보니까 마음이 편안해지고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전망대에 있어가지고 한눈에 다 보이고.
매번 올 때마다 되게 좋은 것 같고 뭐 특히 날이 덥거나 그래도 중간에 쉴 수 있는 정자들 같은 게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꽃하면 꽃향기로 이제 이런 매개충을 유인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는데, 연꽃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온도로서 이제 매개충을 유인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죠. 연꽃 표면에 이제 이 나노 돌기라고 하는 굉장히 미세한 돌기로 인해 가지고 외부의 물이 내부로 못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겨울에 얼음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그 식물들을 괴사시키는 역할을 많이 하는데, 연꽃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미리 차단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겨울에도 얼지 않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연꽃하고 수련을 구분할 때 기본적으로 배유의 유무에 따라서 많이 구분합니다. 배유가 있으면 보통 수련에 포함이 시키고요. 배유가 없으면 연꽃에 포함이 되는데, 수련 같은 경우에는 수평면에 떠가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 특징이 있고, 또 연꽃 같은 경우에는 물 위에 솟아서 펴 있거나 꽃잎이 나와 있는 형태를 보는 차이가 있습니다.
꽃이 아주 좋아 보이네요. 예, 그리고 지금 잎하고 꽃 색깔하고 아주 조화롭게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연밭이 너무 잘 조성이 되어 있어서 산책하기도 좋고 사진 찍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뭐 연인 사이, 가족 사이, 뭐 친구들이랑 같이 와서 사진 찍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연근차가 되게 구수하고 담백하면서 왠지 건강해지는 맛인 것 같아요.
덜 달고 끝에는 연꽃 향이 쿠키에 싹 올라오는 게 맛있습니다.
연꽃이 활짝 펴서 너무 예뻤고요. 그리고 친구들하고 연꽃 차도 마시고 하니까 너무 힐링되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warm a lonely night. I love you, baby. Trust in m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bring me down, I pray, oh, pretty baby, no down I find you stay.